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김태준입니다. 최근 SNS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번에 입법 예고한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는데요. 이 발의한 내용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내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요. 제안 이유는 전세 사기 및 보증금 미반환 문제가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고자 발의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용은 그거와 다른 것 같습니다. 그 다른 내용을 한번 보면 주요 내용은 7가지입니다. 이 7가지 모두가 솔직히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임대인의 정보 제공 의무를 확대해서 국세, 지방세, 납세 증명뿐만 아니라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 재정 상태를 종합적으로, 그러니까 임대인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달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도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서를 제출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만약에 안 될 경우 임차인이 그걸 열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라든지 그러면 소득금액 증명원, 직장 이런 걸 다 알려달라는 거죠. 결국 임대인에 대한 신용정보를 다 달라는 겁니다. 이걸 요구한다는 자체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이걸 왜 요구하는지, 임차인과 임대인 관계에서 이것까지 요구할 이유가 있는 건지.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은 당연히 압류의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확인한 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는 인정하지만 그 이후의 내용까지 확인해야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이 내용이 발의된 게 왜 발의가 되었는지, 왜 이 내용이 나온 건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다음 내용을 한번 보면 임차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그러니까 내가 집을 가진 걸 매도할 경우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양수인, 그러니까 매수자에 대한 정보를 서면으로 제출해야 된다. 그러니까 임차인한테 그 서면으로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인의 지위가 승계돼야 되는데 만약에 이를 통지하지 않거나 통지를 받은 임차인이 이의를 제기하면 나 집주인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하면 임대인에게, 기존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 의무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겁니다. 그럼 보증금 반환 의무가 유지된 상태에서 집을 매도하는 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결국 내 집인데도 내가 매도할 수 없다. 임차인이 허락하지 않으면 매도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임차인이 새로 매수하는 집주인의 정보를 받고 그 정보를 파악한 이후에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매수자를 선택하는 게 임차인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전세 사기, 전세 포비아에 대한 내용이 맞는 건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당연히 임차인과 임대인 관계에서 임대인의 재산권을 마음대로 처분하는 거에 대해서 임차인에게 모든 허락을 받아야 된다. 이 부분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임차인에게 동의를 구하는 것까지는 아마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동의하지 않으면 매매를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다음 내용을 보면 이 다음 내용은 더 어이가 없습니다. 아마 이 내용이 발의된다라고 하면 전세 시장은 아마 폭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는 내용인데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행법에서 임차인이 1회만 한정하여 행사할 수 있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2회로 변경하고, 그러니까 계약갱신 청구권이 1 플러스 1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두 번까지, 그러니까 1 플러스 1 플러스 1 총 3번을 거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갱신할 경우에 2년간 보장되어 있던 임대차 기간을 3년으로 변경한다. 그러니까 3년, 3년, 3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총 9년이 되는 겁니다. 지금 기존적으로 있는 것도 2년 플러스 2년이죠. 근데 이걸 3년으로 바꿨기 때문에 3년 플러스 3년으로 바뀌는 거고, 거기서 한 번 더 청구할 수 있으니까 또 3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총 9년이 되겠죠. 그럼 9년 동안 임차인을 바꿀 수 없게 계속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요구하면 그 9년 동안 임차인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공공에서 진행해야 될 문제를 사유재산에다가 적용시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공공에는 장기 임대라든지 영구 임대라든지 여러 가지 임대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 임대를 유지하면 되는데 왜 사유재산을 이렇게 영구 임대나 장기 임대처럼 사유재산에 적용시키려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 전세 시장은 급등하는 시장이 될 수밖에 없고 9년 동안에 올리지 못하는 전세금을 9년 전부터 올린 시장으로 시장이 형성되거나 아니면 9년이 지난 다음에는 전세가는 무한대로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런 불안한 부동산 시장을 만드는 게 이게 맞는 법안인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때입니다. 저는 이 법안이 나오고 참 말이 되지 않는다. 이 법안이 나왔을 때 모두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마 저도 똑같습니다. 이 법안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이 법안대로 시행된다라고 하면 부동산 시장에 어마어마한 파급력이 생기면서 부동산 시장에 불안감이 더 형성될 것이다. 이제 전세 사기라든지 이런 문제에서 좀 더 안정화되어 가고 전세 보증보험 한도율을 126%로 책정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시장으로 가고 있는데, 그걸 좀 더 안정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야 될 법을 그 제한 이유가 이런 내용으로 그 내용이 나온다면 말이 되지 않겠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전세 사기에 대한 안정성을 조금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지금처럼 이어가야 되는데, 이런 터무니없는 대책으로 이 전세 시장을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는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전세에 대한 내용들을 좀 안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1호 부동산 대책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방 사람들은 전세를 살 수 없도록, 서울에는 전세를 살 수 없도록 대출 규제를 일원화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만들어둔 상태에서 임대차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들을 만든다. 이건 임차인을 보호하기보다는 뭔가 하려는 의도가 있는 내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내용이 어이없고 황당하기 때문에 조금 목소리가 높아졌는데요. 이 의견이 발의가 됐으니까 앞으로 이 발의된 내용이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서 얘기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좀 더 한 목소리로 얘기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새로운 소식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